안녕하세요. 어머님, 아버님의 활기찬 백 세 시대를 응원하는 시니어 건강 채널 실버건강 박사입니다. 혹시 어느 날 갑자기 몸의 한쪽이 바늘로 콕콕 쑤시거나 전기가 오르는 것처럼 찌릿찌릿 아팠던 적 있으신가요? 며칠 뒤 바로 그 자리에 끔찍한 물집까지 올라와 밤잠을 설치며 고생하셨던 경험은요? 도대체 이 병이 뭐길래 이렇게 사람을 괴롭히나, 어떻게 해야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답답하셨을 텐데요. 오늘 그 모든 궁금증과 고통을 한방에 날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실버건강 박사에서는 이름만 들어도 무서운 대상포진에 대해 알아보고 이 지독한 통증에서 벗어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다섯 가지 핵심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대상포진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로 대상포진이라는 병의 정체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병은 사실 아주 오래전 우리와 인연을 맺은 바이러스 때문에 생깁니다. 어르신들, 혹시 어릴 적 수두 앓았던 기억나시나요? 대상포진은 바로 그 수두 바이러스가 일으키는 이 차 공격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수두를 앓고 나면 바이러스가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 몸속 신경절이라는 곳에 수십 년간 쥐 죽은 듯이 숨어 지냅니다. 마치 교활한 도둑처럼 말이죠. 그러다 나이가 들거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다른 병으로 인해 우리 몸의 방어 시스템, 즉 면역력이 약해지는 순간 이 숨어있던 바이러스가 다시 깨어나 신경을 타고 공격을 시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대상포진입니다. 그래서 피부 발진이 신경의 분포를 따라 띠 모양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번째, 왜 대상포진이 주로 우리 시니어 세대를 괴롭히는지 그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나이로 인한 면역력 저하입니다. 오십 세를 기점으로 우리 몸의 면역세포 기능이 점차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숨어있던 수두 바이러스를 억누르는 힘도 약해져 대상포진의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실제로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발생률은 젊은 사람보다 팔 배에서 십 배나 높습니다. 나이뿐만이 아닙니다. 극심한 스트레스나 과로, 암치료, 면역억제제 복용 등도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된 요인입니다. 과거에 수두를 앓았던 경험이 있는 우리나라 성인이라면 누구나 몸속에 이 바이러스라는 시한폭탄을 가지고 있는 셈이니 결코 남의 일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 대상포진의 전형적인 증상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을 알아야 초기에 빠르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에 물집이 생겨야 대상포진인 줄 아시는데 아닙니다. 초기 증상은 피부가 아닌 통증으로 먼저 시작됩니다. 몸의 왼쪽 또는 오른쪽, 딱 한쪽으로만 감기 몸살처럼 욱신거리거나 바늘로 찌르는 듯한 통증, 벌레가 기어가는 듯한 이상한 감각이 며칠간 먼저 나타납니다. 이런 통증이 이십삼 일 지속된 후 바로 그 부위에 붉은 반점이 돋아나고 곧바로 투명한 물집들이 띠 모양으로 무리지어 나타납니다.
이 통증은 옷깃만 스쳐도 소스라치게 아플 정도로 극심해서 많은 어르신들이 잠 못 이루고 고통스러워하십니다. 주로 가슴이나 등, 허리에 잘 생기지만 얼굴이나 눈 주변에 생길 경우 시력 손상이나 안면마비 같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어 더욱 위험합니다. 네 번째, 치료와 가장 무서운 후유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니 꼭 집중해 주세요. 대상포진 치료에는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바로 피부에 물집이 나타난 후 칠십이 시간, 즉 삼 일 이내입니다. 이 골든타임 안에 병원을 찾아 항바이러스제 치료를 시작해야 통증을 줄이고 병의 진행 기간을 단축하며 무엇보다 끔찍한 후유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대상포진의 가장 무서운 합병증은 바로 대상포진 후 신경통입니다. 피부의 물집은 다 나았는데도 바이러스가 손상시킨 신경 때문에 수개월에서 길게는 수년까지 극심한 통증이 지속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 환자의 절반 가까이가 이 후유증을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 조기 치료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통증이 심할 때는 적극적인 통증 조절 치료를 병행해야 삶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 모든 고통을 미리 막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상포진을 막는 가장 효과적이고 강력한 방법은 바로 예방접종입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다시 끌어올려 잠자고 있는 수두 바이러스가 깨어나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을 합니다. 예방접종을 하면 대상포진 발생 위험을 절반 이상 줄일 수 있고, 만약 걸리더라도 훨씬 가볍게 앓고 지나가며 가장 무서운 대상포진 후 신경통 발생 위험도 크게 낮춰줍니다. 특히 면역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오십 세 이상의 모든 성인에게 강력히 권장됩니다. 이전에 대상포진을 앓았던 분이라도 재발 방지를 위해 회복 후 육에서 십이 개월이 지나고 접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실버건강 박사에서는 우리 어르신들을 공포에 떨게 하는 대상포진에 대해 다섯 가지로 나누어 알아봤습니다. 첫째, 대상포진은 어릴 적 수두 바이러스가 원인이라는 것. 둘째, 오십 대 이상 면역력이 약해진 분들에게 잘 생긴다는 것. 셋째, 한쪽으로 나타나는 통증과 띠 모양 물집이 특징이라는 것. 넷째, 치료는 칠십이 시간 골든타임이 중요하며 후유증이 무섭다는 것. 마지막으로 예방접종이 최선의 방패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구독자님들, 대상포진은 참을 수 있는 병이 아닙니다. 미리 예방하고 의심될 땐 즉시 병원을 찾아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노후에도 소통하며 살아가는 삶, 실버건강 박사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